노무사와 상담하는 거 비용 아까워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돼요. 왜 세금 얼마에 대해서 세무사랑 상담하시면서 이런 거에 대해서 노무사랑 상담 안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개업을 하면은 누구나 다 세무사는 쓰십니다. 세법 복잡하고 어렵잖아요. 근데 노무사는 당장 필요하지 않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노무사가 언제쯤 되면 필요하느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근로자가 10명이 넘었을 때쯤부터는 노무사가 필요하십니다. 왜냐하면 취업규칙 신고 의무가 근로자 10인 이상 되었을 때 취업규칙이라는 서류를 노동청에 신고해야 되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딱 그 시점부터 인사노무 관련한 이슈가 터집니다. 터지고 대처가 잘 안 돼요. 근로자들이 막 이것저것 물어보고 이것저것 신청하는데 세무사님들이 해주는 일들이 아니다 보니까 전문적으로 대응이 좀 안 돼요. 뭐 육아휴직, 출산 전후 휴가, 뭐 근로시간 단축 여러 가지 이슈들은 있는데 이것들은 노무사 전문 영역이니까 그때쯤이 되신다? 회사의 근로계약서나 취업규칙이 필요하다. 이때 노무사를 찾는 게 맞습니다. 근로자 10인 정도 되었을 때 노무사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은요, 이런 케이스가 좀 많죠. 뭐 회사가 잘 돌아갑니다. 근로자가 뭔가 낌새가 이상할 때 그때 노무사 찾으셔야 돼요. 그 낌새가 뭐냐? 갑자기 안 하던 짓을 하는 근로자분들이 있습니다. 일 잘하다가 갑자기 난동을 부려요. 뭐 요식업, 식당 같은 데서 특히 있는 일인데 일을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근데 수습기간 지나고 나서부터 갑자기 일을 안 듣거나 매니저의 말을 거부하거나 직장 내에서 막 욕설을 하면서 싸워요, 근로자들이랑. 이럴 때 안 하던 짓을 할 때 뭔가 이상합니다. 그때 감정적으로 대응하시면 안 돼요. 소규모 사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로자 5인 이상인 모든 사업장, 그런 데서 근로자 이슈가 될 것 같다라고 하면 그때 노무사 찾으셔야 돼요. 이미 해고하고 나서 노무사 찾으면 늦어요. 한 몇 천만 원 정도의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뭐 이미 노동위원회로부터 공문을 받아요. 그때 오시면 늦어요. 낌새가 이상할 때 노무사를 찾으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바로 그거죠. 뭔가 이상한 공문을 받았을 때예요. 노동위원회로부터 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이 접수가 되었으니 어떤 서류를 제출하라, 이런 공문 받았거나, 또는 노동청으로부터 이런 게 접수가 되었으니 노동청에 출석하세요 라는 공문을 받거나 문자를 받거나, 또는 어떤 공단으로부터 당신들은 이게 발생했으니 이런 징수금을 납부하세요 라는 공문을 받았을 때, 이때 노무사 찾으셔야 돼요. 공문을 받았을 때 이미 이걸로 어떻게 어떻게 처리해보겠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서 여기저기 물어보기 시작하면 늦어요. 바로 노무사 찾으셔가지고 이게 어떤 내용인지, 나는 어떻게 대처하면 좋겠는지에 대해서 바로 노무사와 상담을 하셔가지고 대처 방안을 마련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네 번째인데요. 특히 노동청 공문을 받았을 때 혹시 노동청의 근로감독관이라는 사람으로부터 문자나 전화를 받았을 때 대처하지 마세요. 어떻게 내가 대처해서 나는 억울하다, 나는 사실은 이랬는데 이렇기 때문에 억울하다, 이런 식의 진술은 정말로 도움이 하나도 되지 않습니다. 무조건 사전에 노무사와 상담하셔가지고 이럴 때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얘기를 해보세요. 제가 왜 이러냐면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노동위원회로부터 어떤 문답서나 노동청으로부터 어떤 공문을 받았는데 이 사업주분께서 막 전화를 해보신 거예요. 이게 뭐냐, 어떤 의미냐, 나 사실은 이건 아니다, 난 이랬다. 이거 바로 그때부터 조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사장님, 사업주분들은 그 담당 공무원한테 진술을 이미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유리한 진술인지 불리한 진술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인지 불확실할 때는 전문가를 찾으시는 게 비용을 줄이는 겁니다. 이게 적게는 몇십만 원, 많게는 몇천만 원이 될 수도 있어요. 노무사와 상담하는 거 비용 아까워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돼요. 왜 세금 얼마에 대해서 세무사랑 상담하시면서 이런 거에 대해서 노무사랑 상담 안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반드시 노무사랑 상담하시길 바라겠습니다.